안녕하세요. 금무당입니다. 실시간 방송에서 약속드렸듯이 미해석본과 해석본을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미해석본입니다. 정치 부분입니다. 맹자가 말씀하시길 걸주지천하야 실기미냐 실기민자 실기심야하고, 서경에 따르면 민심무상은 유해지회이니 민이방본이라 하시니 경세재민행하라 하시며, 위정자는 공명정대하여 무계어천하라 하십니다. 경제 부분입니다. 자수성가하여 자유방임행하며 뱀수레 주민고택 금하며 애민정신으로 이국편민하라 하셨습니다. 어, 지금부터 어, 해석본입니다. 정치 부분입니다. 현 대통령은 국민의 마음을 잃은 것은 국민의 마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국민의 마음이 일정하지 않아 대통령이 다스리는 마음에 따라 국민은 착하게도 하고 무섭게도 변합니다. 오직 정직하게 하는 사람에게 따르기 마련이다. 국민이 나라의 근본이라 하시니 나라를 잘 다스려 국민을 구제하라 하시며, 국회의원은 이를 행함에 옳고 바르게 하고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정치를 하라 하십니다. 경제 부분입니다. 국외보다 국내를 더욱 발전시켜 각자의 자유에 맡겨 간섭하지 아니하며 부정청탁 받으며 뇌물을 받는 행위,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는 행위, 재물을 불법적으로 착취하여 국민을 괴롭게 하는 행위를 금지하며 국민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나라와 국민을 편안하게 하라 하십니다. 주식은 미 연준 금리 인상 발표가 나오면 투자 시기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팔월은 주식 투자를 잠시 쉬는 것이 좋다고 하십니다. 가상화폐는 잠시 상승할 것이나 지금에 머물거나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십니다. 해외여행은 코로나 재발 위험으로 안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실시간 방송에 대해서 잠시 제가 일요일 오후 일곱 시에 실시간 방송을 합니다. 그 주 일 회 방송이 아닌 주 이 회나 주 삼 회 정도로 뭐 방송을 어, 연 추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어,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제가 고심하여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금무당이었습니다.